안녕하세요. LuckyDucky입니다. 오늘은 44개 영어 소리 중에 입술과 치아가 만나는 F 소리, 알파벳 글자 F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LuckyDucky TV.
영어에는 44개 소리가 있고 그 중에 절반쯤이 자음이라고 그랬죠. 오늘의 소리는 우리 한국인이 자주 틀리는 발음인데요. 바로 입술과 치아가 만나는 마찰음 F 사운드입니다. 대표적인 글자는 F죠. F 소리는 주로 다음과 같은 철자 패턴으로 제시되는데요. Single letter F, double letter F, 이제부터 조금 어려워지는데요. PH, 그리고 LF 같은 철자 패턴이 있습니다. calf나 half처럼 조금 어려운 경우죠. 이 경우는 묵음으로 쓰이는 L 사운드, photo 같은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는 조금 어려우니까 나중에 지도하시면 됩니다. 우리 성인들은 파닉스를 안 배웠지만 이런 철자를 보고 자동적으로 잘 읽죠. 그만큼 노출을 많이 해서인데요. 룰을 알더라도 적용하는 건 또 다른 문제일 수 있습니다. 특히 아이가 어릴 때는 더 그렇죠. 룰을 한번 가르쳤다면 10번에서 20번 정도는 활용하는 데 주안점을 두시면 마음이 좀 더 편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QR코드를 휴대폰 카메라로 찍으면 바로 영상으로 이어지고 그 영상 아래에 제가 현재 영상에서 보여드린 각종 사이트로 이동하는 링크가 있습니다. 글자 B편을 안 봤다면 학습에 대한 전체 설명이 있으니까요. 그것을 먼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처음으로 할 것은 알파벳의 모양과 소리와 이름과 순서를 알아야겠죠? 음가송을 불러보겠습니다. E, B, K, D, F, G, H, I, Z, K, O, M, N, A, P, K, O, S, T, A, V, W, X, Y, Z. 이런 한글은 발음 기호로만 활용해 주시고요. 이렇게 desk strip을 아이 책상에 붙여두고 파닉스 학습을 할 때마다 음가송을 부르면서 음가를 강조해 주세요. 우리나라 아이들이 대체로 음가에 대해서 약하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특별히 음가송으로 각 알파벳이 가지는 음가에 대해서 반복하다 보면 상대적으로 소홀한 부분을 끌어올리는 거니까 좀 더 자신 있게 파닉스를 공부해 나갈 수 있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째 글자인데요. 이렇게 순서도 한번 새겨주시면 좋을 듯해요. 먼저 발음을 살펴볼게요. Sound of Speech 사이트입니다. 알파벳 F는 치아와 입술이 만나서 소리를 낸다고 했죠. 윗니가 아랫입술과 만나서 마찰을 하는 마찰음입니다. 새는 소리라고도 하죠.
이렇게 새는 소리. 자주 비교되는 글자가 p, 터지는 소리 p죠. 파열음이라고 하는데요. 소리를 내는 방식이 다릅니다. 입술과 입술이 만나서 소리를 내는 것이고 p 소리를 내는 방식도 터트리는 소리죠. 그에 비해서 v 사운드는 윗니와 아랫입술이 만나는 것은 f 소리와 같지만 유성음인지 무성음인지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탐구할 F는 윗니와 아랫입술이 만나는 소리이고요. 무성음 소리입니다. 윗니가 아랫입술을 지그시 누르면서 새는 느낌으로 발음하면 됩니다. 우리 어른들은 이렇게 설명을 들어야 뭔가 더 확실해지는데요. 아이들은 그냥 시범을 보여주시면 더 좋죠. 영상을 한번 봐볼까요?
F F F F F.
잘 보셨나요? 꼭 해당 사이트에 가셔서 좀 더 구체적으로 여러 번 반복해 주시고요. 단어를 확인할 때는 이렇게 첫 소리, 중간에 나오는 경우, 끝에 나오는 경우를 같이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Food는 음식이죠. 그 다음에 life boat, 구명보트 되겠네요. Life boat, 합쳐진 compound word인데요. 이럴 때는 이렇게 손가락으로 해당 단어를 지우면서 life boat, 다 너가 아는 거야, 이렇게 음절 단위로 쪼개서 알려주면 좋습니다. 한국 나이 6살짜리 제 딸은 요즘 한창 이런 단어 놀이를 재밌어 하는데요. 뭐 playground라던가 mailbox 이런 것처럼 사실은 이렇게 붙였어야 되는 단어들이죠. 이런 단어가 바로 파닉스에서 vocabulary로 넘어갈 때 첫 번째 관문의 단어이기도 합니다. Thief는 끝에 나오는 F 소리인데 도둑이라는 뜻이죠. 단어가 약간은 어려운데요. 이제 사운드가 잘 들어가 있는 어린아이들에게 딱 맞는 기초 단어를 살펴볼까요? QR코드 찍었을 때 연결되는 빈이의 영상입니다. The letter F says F. 글자 F는 F 소리가 나 라는 뜻이죠. 이 말은 영상에서 반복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자꾸 보다 보면 외우게 될 텐데요. 파닉스 가르칠 때 자주 쓰는 말이고 제 worksheet 등에서도 다 연결되어서 나오는 말이니까 외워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F 발음이 워낙 어렵다 보니 이렇게 찍을 때 굉장히 고생을 좀 했는데요. 이건 제가 원어민들하고 스튜디오에서 작업을 해도 마찬가지예요.
라고 강조해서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녹음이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윈니가 아랫입술을 이렇게 잘 물고 있죠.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단어는 fish, 물고기인데요. 말이 필요 없는 단어죠. 집에 니모나 이런 장난감 같은 게 있으면 clownfish라고 알려주셔도 좋고 접하기 쉬운 단어이기 때문에 어려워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 fish는 어디 위에 놓여 있을까요? Dish. 이제 rhyme word를 좀 추측해 보실 수 있나요? Fish dish. 단어를 공부할 때 rhyme word까지 같이 말해주면 더 풍요롭게 공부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 단어는 fork입니다. 스푼과 더불어서 같이 쓰이는 단어들이죠. 일상에서 자주 접하는 단어인데요. Fork 하면 돼지고기라는 뜻이죠. 말장난처럼 fork랑 같이 나오는 단어니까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단어는 숫자 5. K레벨에서는 최소한 20까지는 셀 수 있어야 하는데요. 숫자를 세어볼 때 특히 finger를 이용해서 하면 좋겠죠. 하이파이브를 하고 있는 빈이인데요. 표정을 지켜주지 못해서 에미로서 <laughs> 미안하네요. 저랑 비니는 하이파이브를 자주 하는데요. 때로는 아래쪽으로 low five를 하기도 합니다. 그럴 땐 손으로 하지 않고 발바닥으로 하는데요. 그러면 서로 뭔가 키득키득 재밌죠. 이렇게 아이와 부모님의 추억을 만들면서 영어 단어를 익혀도 즐거울 것 같습니다. Five는 dive 같은 단어와 라임을 이루죠. 마지막 단어는 flower입니다. Fl, ow, er 이렇게 세 글자 조합처럼도 공부할 수 있는데요. 물론 음절은 flower입니다. Flower 이렇게 박수치기를 하면서 이음절 이상의 단어는 정확하게 발음해 보도록 노력해요. 오늘 배운 단어 중에서 flower는 이음절이었고요. 나머지는 모두 일음절이었습니다. 이러한 음절은 가급적 사전을 찾아보거나 해서 정확하게 발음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배운 단어들 중에서 일상에서 좀 쓸만한, 생각해 볼 만한 단어를 살펴볼까요? 오늘 제가 선택한 단어는 fish입니다. Sh는 보통 한국인들이 쉬처럼 발음하죠. 마치 모음이 하나 더 있는 것처럼. 잘못 발음하는 김에 아예 한 발짝 더 나가서 어떤 뜻이 되는지, 확장 표현은 없는지 알아볼게요. 명사 fish에 y가 붙으면 형용사가 되죠. 기본적으로는 냄새가 난다는 뜻인데요. 생선이니까 생선 비린내가 나겠죠. 그런데 이 단어가 일상에서는 조금 더 고차원적인 의미로 사용됩니다. Something fish 하면 뭔가 수상한 것, fish money라고 하면 수상한 돈이라는 뜻이 되겠죠.
Global super rich Turn fishy money into empty apartments. Turn fishy money into, turn fishy money into, turn fishy money into, turn fishy money into, turn fishy money into.
영상 잘 보셨나요? Fish money는 아마도 검은 돈인 것 같은데요. 물고기 돈은 아니죠. <laughs> 썰렁했나요? 일반적으로 명사에 y가 붙으면 형용사가 되죠. 뭐 sandy나 sand가 많은 것, sandy, 풀로 덮여 있는 것, grassy, 이렇게 우리가 흔히 명사로만 알고 있는 것들이 이렇게 형용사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기초적인 것을 가르쳐 주면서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이렇게 재밌는 표현도 있고 알아가는 재미가 있거든요. 육아는 쉽지 않은데요. 끊임없이 이렇게 스스로에게 보상을 해주고 작은 재미를 찾고 격려를 해주다 보면 이 또한 즐거운 것 같습니다. 아이도 발전하고 나도 발전하는 것. 이제 worksheet를 살펴볼까요? 오늘의 주인공은 프리다 피쉬입니다. 이름이 참 근사하죠? 요즘 저희 아이가 읽은 책 중에 화가 프리다가 있어서 이름을 프리다로 한번 지어봤습니다. 왠지 자유로운 느낌이 느껴진 이 flying fish하고 어울리는 이름이라서 마음에 드는데요. 이번에도 딸이 골라준 이름이네요. Flying fish는 날치이죠, 우리말로. 날개처럼 생긴 fin이 있고요. 이것이 flap, 퍼덕퍼덕 하기보다는 glide 한다고 합니다. Flying fish는 몇 마리가 있나요? 5마리, 5가 있습니다. How many flying fish are there? There are 5 flying fish 라고 말하면 되겠죠? 이렇게 가급적 f 사운드가 나오는 곳을 연결시켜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Fly high, 높이 날아봐 라는 건데요. 뭐 freely, 자유롭게 이런 말을 덧붙여도 좋겠죠. 아이의 듣기 실력에 따라서 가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가 프리다의 그림을 같이 보여주신 것도 좋은데요. 제가 보여준 것은 이 책이죠. 멋진 책이죠. 그림 속에서는 자유로웠던 여인, 화가 프리다를 생각하며 Flying Fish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워크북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처음에는 draw 합니다. color 해도 되죠. 구글링해서 Flying Fish 사진을 보여줘도 좋을 것 같아요. 얘는 Flying Fish야, fly 하고 있어, five가 있어 이렇게 관련돼서 얘기해 주시고요. 여기에 있는 영어 표현을 이용해서 글자의 이름과 소리와 쓰는 법, 모양에 대해서 살펴보면 됩니다. Start at this star. 이 별표에서 시작을 하는데요.
그 다음 circle 파트에서는 대문자와 소문자를 한번 찾아서 동그라미 해보는 것이고요. 대문자 따로 소문자 따로 이렇게 찾도록 해봐 주셔도 되죠. 그 다음에는 문장을 읽어봅니다. Free the fish, fly high. 아이들이 실제로 못 읽더라도 자주 들었다면 읽는 척을 해볼 수는 있겠죠. 이렇게 음성 언어에서 문자 언어로 자꾸자꾸 연결을 시켜주세요. 그 다음 glue 파트는 cut에서 글자를 오려서 이렇게 풀을 이용해서 붙여봅니다. 아이들이 오리고 붙이는 활동을 통해서 손의 민감성도 좋아지겠죠. 그리고 write 파트에서는 실제 글자들을 한번 써보는 것입니다. 소문자를 주로 써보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It will fly, and it will fly high into the sky. Fly high, fly high, fly high, fly high, fly high.
Fly high 표현을 원어민 음성으로 들어봤는데요. 느낌이 잘 다가갔나요? 우리 아이들의 언어 실력 또는 상상하는 힘도 이렇게 하늘을 훨훨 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저희 채널에서 알려드리는 표현이나 worksheet는 모두 원어민의 검수를 받고 있답니다. 안심하고 쓰셔도 돼요. 이렇게 그림을 채우거나 따라 써볼 수 있는 조금 다른 worksheet도 같이 있어요. 이것은 두 번째 worksheet인데요. 숫자 백판에서 여기에 나와 있는 글자, 숫자를 따라서 색을 칠하다 보면 일종의 퍼즐이죠. 간단한 연산도 들어있지만 사실 연산이라기보다는 숫자에 친해지는 것이죠. 저희 아이가 굉장히 좋아하는 worksheet랍니다. 이거는 실제 저희 아이가 한 worksheet인데요. 이렇게 글자를 또 쓰고 컬러풀하게 글자도 색칠했네요. 정답도 이렇게 제공되니까 같이 한번 맞춰보세요. 짠 하고 보여줬을 때 아이 반응이 굉장히 신나더라고요. 이제 스타폴 사이트로 가서 좀 더 확장해 볼까요? 여기를 클릭하고 글자 F를 클릭하면 내용을 볼 수 있죠. 간단한 영상을 통해서 발음도 듣고 activity도 할 수 있습니다. worksheet도 다운받아서 사용해 볼 수 있죠. 저는 이것을 골라봤습니다. 디폴트는 이렇게 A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배운 F 글자를 클릭해 줍니다. 그럼 이런 worksheet가 나오는데요. 좀 더 확대해 볼게요. F와 관련된 상당히 많은 단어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Flit라는 것은 나비가 나풀나풀 나는 모양이고요. Float는 둥둥 뜨는 거죠. Floaty 하면 튜브잖아요. 아이들 목욕할 때 볼 수 있는 둥둥 뜨는 책, 그런 것들 floaty book이라고 하죠. 같이 있으면 읽어주시면서 float 의미를 알려주면 좋겠죠. Flip이라는 것은 동전 같은 거 휙 던지는 것처럼 가볍게 튀기는 것, 획 뒤집는 것을 말하고, 이라는 것은 즐겁게 뛰어노는 모양새죠. 물고기가 물속에서 다양하게 즐겁게 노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재미있는 rhyme입니다. 이런 단어는 수능 단어들은 아닌데요. 원서 읽을 때는 자주 나오는 것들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나중에 머지않아 해결해야 되는 단어들입니다. 일단 들려주시고 몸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정도 해주시면 나중에 도움이 되겠죠. 이제 키즈클럽으로 가서 재미있는 활동을 좀 찾아볼까요? 여전히 ABC 단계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기존에 했었는데요. 오늘은 물고기 fishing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컬러도 있고 black and white도 있지만 저는 black and white를 추천합니다. 클릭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자석에 끈을 연결하고 물고기에 클립을 끼워서 물고기를 낚는 fishing 게임을 하는 것입니다. 크, 에, 트 이렇게 낚기도 했죠. 제가 출력해서 코팅까지 한 물고기들인데요. 이렇게 칼라를 달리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코팅을 한 것인데요. 실제로 아이들 가르칠 때도 사용했죠. 저는 black and white를 출력하는 대신 이렇게 칼라 색지에다가 출력했어요. 기왕이면 파란색과 분홍색으로 자음과 모음을 나눠서 해주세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왜 그런지 이유는 설명드렸죠. 그러면 CVC 글자 조합을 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자료가 됩니다. F, A, X, fox 이런 식으로 글자 조합을 할 수 있죠. 물론 가장 단순한 놀이는 이렇게 대문자와 소문자를 매칭시켜도 되고 크, 에, 트처럼 글자 조합을 해도 되는데 그때 칼라가 구분되어 있으면 훨씬 더 좋습니다. 단어와 글자에 조금 익숙해졌다면 이제는 문장 속에서 그 쓰임을 살펴보면 좋겠죠. 영미권 문화의 기초도 배우고 책이 또 많이 없는 친구들한테는 실제적으로 글 읽는 훈련도 할 수 있는 마더구스 읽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고른 노래는 Five Little Speckled Frog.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F 글자를 찾아보는 것이죠. 두 번째는 노래를 부르면서 손가락으로 단어를 하나하나 짚어보는 활동입니다. Five little speckled frog sat on a speckled log. 이렇게 해보는 건데요. 아이들이 실제로는 못 읽고 첫 글자 정도 또는 느낌으로 음가를 캐치해서 짚는 것입니다. 잘하는 친구들은 정말 잘하고 글을 잘 읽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노래는 제가 링크에 붙여둔 원어민의 음성을 활용해 주세요. 영미권에 보면 five little blah blah 같은 게 많죠. Five little ducks, five little monkeys, five little speckled frogs. 거의 필수로 알아야 하는 마더구스입니다.
두 번째 추천드릴 것은 One Little Finger인데요. 손가락을 이용하는 노래랍니다. 학습 방법은 같은데요. 먼저 F, 오늘 배울 글자를 찾아보고 단어를 이렇게 짚어가면서 노래를 부릅니다. One little finger, one little finger, one little finger, tap, tap, tap. 이 노래는 정말 싫어하는 아이를 한 명도 못 봤을 정도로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마더구스인데요. 이 부분은 만드는 곳마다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이렇게 부르는 게 더 익숙한데 제가 링크해드린 Super Simple Song의 영상이 좋기 때문에 그쪽에서는 이렇게 가사가 제공되고 있어서 이걸 담아봤습니다. Point to the ceiling, point to the floor, put it on your head, head. 이렇게 부르는 것이죠. 이렇게 되어 있는 것과 이렇게 되어 있는 두 가지 버전을 링크에 붙여놨으니 원어민 소리를 듣고 연습해 주세요. 이렇게 즐겨보던 것을 링크에 붙여놓고 아이랑 들어가서 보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렇게 이용하시면 굉장히 편할 듯해요. 이제 마지막으로 단어 조합을 살펴볼게요. 영어 노출이 처음이라면 첫 소리 정도 강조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음가에 왜곡이 없는 1대1로 그 소리를 내줄 수 있는 단어를 골라서 단어 조합을 연습시키면 좋겠죠. 미국 K레벨에서 원하는 수준, 자음과 모음과 자음, 이렇게 double letter까지는 보통 같이 배우는데요. 이렇게 단어를 조합하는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철자 패턴은 살짝 어렵죠? 이때 elf는 소리가 나는 L 사운드이고요. F 한 번만 소리 내주시는 것이죠. 여기 뽑아놓은 단어는 모두 음가의 1차원적인 대표 음가만 발음 나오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Huff, puff, 아기돼지 삼형제, Three Little Pigs에 나오는 늑대 대사지요. 아주 유명한데요. 이참에 아예 외워버리셔도 좋을 것 같아요. I will huff and I will puff and I will blow your house in. 이러면서 집에 들어가겠다 하면서 후 바람을 불잖아요. 후 사운드를 이렇게 공부한다면 잊어먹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디즈니에서 만든 Three Little Pigs 버전을 좋아하는데요. 이것도 역시 링크에 붙여둘게요. 너무너무 재밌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줄은 좀 어렵죠? 이렇게 소리가 나는 패턴인데 이것은 파닉스 후반에 배워도 좋습니다. 지금은 지식 차원에서 알아두시거나 또 초등 부모님들께서는 이런 단어가 나올 때 글자 P와 H 또는 GH가 소리, F랑 같은 소리가 난다고 간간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F를 공부해 봤는데요. 한 글자 한 글자 일주일에 하나 정도 천천히 진행하시면서 관련 책이나 또 노래 그런 정보들을 찾아서 같이 즐겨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네 번째 글자인 글자 G의 G 사운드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Thank you. Bye bye.